불닭볶음면의 스코빌 지수는 4,044. 틈새라면은 8,557. 청양고추는 12,000입니다. 그리고 이 고추는 164만이죠. 기네스북에 등록된 세계에서 제일 매운 고추. 그리고 이 고추를 먹는 대회가 있습니다. 대회 참가자들은 세계에서 제일 매운 고추 먹기에 모두 통과하는데요. 그럼 대회는 여기서 끝난 걸까요? 아니죠. 이 고추의 개발자는 기네스북에도 등록되지 않은 230만 스코빌 지수 이상의 고추를 이 대회를 위해 개발했습니다. 지옥이 끝나고 또 다른 지옥이 등장하는 이 지옥같은 고추먹기 대회 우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고추 먹기 대회 고추 먹기 대회 고추 산업계의 윌리 웡카, 에드가 개발한 고추, t h 캐롤라이나 리퍼는 평균 160만 스코빌 지수의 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입니다. 그가 이런 고추를 개발하는 이유는 바로 every hot sauce maker in the world is m a k 핫 소스의 재료로 이 고추가 쓰이기 때문이죠. 캐롤라이나 리퍼가 기네스북에 등재되자 너도나도 할것 없이 챌린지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원칩 챌린지의 그 과자도 사실 이 캐롤라이나 리퍼로 양념된 과자라는 거 캐롤라이나 리퍼가 얼마나 매운지 대략 예상이 되시죠? 매운 고추먹기 대회는 각종 지역축제의 단골이었고, 언제나 그 끝판왕은 캐롤라이나 리퍼였습니다. 하지만 캐롤라이나 리퍼의 주인인 에드의 생각은 좀 달랐죠. 그래서 그는 지역축제가 아닌, 세계 대회를 기획합니다. 이 대회에 참가하는 사람들은 참 다양한데요. I'm Johnny Scoble. I'm powerless over it. I am weak. I'm a pepperhead. This one in South Carolina is exciting because it's the best of the best. If you ever ask a musician what his favorite thing to do is, it's to play with great musicians because it brings out your best. On that day, I get to play with some pretty good musicians. Brianna Skinner. 호주 출신의 브리아나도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입니다. 트랜스젠더인 그녀는 대회에 참가하는 이유도 남다른데요. 심지어 그녀는 대회 은퇴를 선언하기까지 했습니다. 호주는 그녀를 품기에 작았기 때문. 영국의 평범한 화학 교사 시드는 매운 고추를 너무 너무 잘 먹는 자신을 발견했죠. 파스타에도 고춧가루가 가득해야 먹는 그녀입니다. I, I truly believe she's going to be one of the top 2 and probably we'll win this. 또 다른 우승 후보 미국 오하이오주의 벨라는 아직 대회에는 참여한 적 없는 And I love peppers but against chili titans. 타코스죠. I want the US chili queen title. Nobody has it. 대회를 준비하는 것은 참가자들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주최자도 준비에 들어가는데요. 이게 에드가 대회를 주최한 아주 심플한 이유죠. 대회의 룰은 간단합니다. 총 13라운드로 진행되는 이 대회에서 각 라운드마다 나오는 고추를 꼭지만 빼고 모두 먹어 삼키면 통과, 최후까지 살아남는 1인이 우승을 하는 대회죠. 탈락의 룰 역시 심플합니다. 스스로 포기하거나 준비된 우유를 마셔도 탈락, 토해내도 탈락이죠. 이 대회에 나오는 모든 고추는 에드의 농장에서 나온 고추입니다. 기네스북에 등재된 제일 매운 고추, 캐롤라이나 리퍼와 교잡하여 맵기가 적절히 조절된 녀석들이죠. 심지어 첫 번째 라운드부터 에드는 참가자들을 깜짝 놀래킵니다. 겉보기엔 스카치 보니시라는 고추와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캐롤라이나 리퍼와 교잡하여 탄생한 이른바 스카치 리퍼. 스코빌 지수가 무려 30만인 고추부터 시작하죠 그러나 1라운드는 모두 가볍게 통과 2라운드로 나온 고추는 무려 60만 스코빌 지수 이때부터 첫 탈락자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참가자들에게도 슬슬 고통이 찾아오죠 자 이제 게임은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고 에드가 보기에도 고수들 사이에서 미묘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에드가 생각한 가장 강력한 우승후보인 브리아나가 off, you know, right, 결국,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탈락하는데요. 이는 상당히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캐롤라이나 리퍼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그리고 대망의 6라운드 전설의 캐롤라이나 리퍼가 등장합니다. 최종 보스라고 생각했던 참가자들을 우르르 떨어뜨릴 아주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한 것이죠. 역시나 캡사이신 경련으로 극심한 고통이 참가자들에게 찾아오지만 아직 7라운드가 더 남았습니다. 기네스북에도 등록시키지 않은 더 매운 고추를 개발한 에드 7라운드는 220만 이젠 탈락자가 속출하기 시작하죠. 어떤 고추가 나올지 미지의 영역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챔피언들. 10라운드 230만, 12라운드 250만. 이제 남은 건딱한 라운드입니다. 결국 탈락하는 조니. 이제 남은 참가자는 세 명. 드 벨라, 마지막 13라운드에는 이 대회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자이언트 캐롤라이나 리퍼 스코빌지수는 무려 260만 이상. 과연 파이널 3 중에서 이 무시무시한 고추를 먹고 살아남을 최후의 승리자는 누가 될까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위아더 챔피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제1회 세계 고추 먹기 대회는 그저 작은 지역에서 펼쳐지는 하나의 유흥거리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저런 거에 목숨을 걸면서까지 도전하냐고말이죠 그러나 참가자들의 사연을 들어보면 마음이 조금 바뀔 것 같은데요. For people e like generally in a lot of groups, it's 트랜스젠더인 브리아나는 남과 어울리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고 고추 먹기 대회를 통해 그녀는 자존감을 찾을 수 있었죠. 조니 역시 얼마 전까진 평범한 직장인이었지만 이제는 전 세계를 여행하며 대회를 치르고 사람들도 알아봐주는 유명인이 되었습니다. i've met people i never would have met i've been recognized on the opposite side of the earth and it's given me the belief that anything is possible it's so it's it's super hot peppers turned our lives around replaced the horrible aspects of drinking i channeled all the self-destructive behavior into something that makes me feel in control without being sober nobella 대회를 개최했던 에드는 도전자들의 진지한 태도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대회가 막을 내린 후 참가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벅끈끈한 정을 쌓게 되었는요 It was amazing. There's a lot of people that are in recovery t h a t have just channeled their stuff into the spicy. <laughs> 각자가 매운맛에 빠지게 된 사연을 들으며 그저 재미로만 참가한 것이 아닌 모두가 진지한 태도로 삶을 살아간다는 걸 깨닫게 되죠 자 이제 이 대회를 다시 보면 터무니없는 유흥거리처럼 보이시나요 저는 어렸을 때 올림픽 경기를 보면서 어차피 나의 최고 기록이 세계 챔피언의 최고 기록보다 낮은데 굳이 왜 대회에 참가하지? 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차피 질것 뻔한데 왜 굳이 참가하느냐고요. 그러나 저는 성인이 되어서야 깨달았죠. 그들이 대회에 참가하는 이유는 승리를 위해서가 아닌 스스로 삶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라는 것을요. 타인과의 싸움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스스로 가진 가능성과 한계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는 것을요. 사실 올림픽에 나오는 수많은 인기 종목, 비인기 종목들 중에는 우리 삶엔 1도 도움되지 않는 스포츠들도 덜어 있습니다. 그건 고추먹기 대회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펼치는 경기의 열광 하고 몰입하고 집중하고 사랑하는 이유는 사람이 할수 있는 일엔 결코 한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그 순간을 직접 목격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I think what can learn about from 순수한 열정으로 불가능에 도전하고 그에 대한 노력의 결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인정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어쩌면 인간이 존재하는 진짜 이유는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교에는 이런 말이 있다죠. The Buddhists say that to live is to suffer and to thrive is to find meaning in that suffering. 고통을 피할 것이 아니라 겸허히 받아들이며 나아가고 고통을 극복하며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지는 삶이 여러분에게도 찾아오기를. 넷플릭스 오리지널 위아더 챔피언에서는 이처럼 고추 먹기 대회뿐만 아니라 치즈 굴리기, 요요 대회, 반려견 댄스, 개구리 점프 대회 등 특이하고 독특한 도전이 가득한데요. 세상에 사소한 도전은 없습니다. 그것이 무모하더라도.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해줄 이야기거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이였습니다